안녕하세요, 어르신들. 자, 지금 이 시간은 저희가 많은 신체 활동을 했었는데 이제 우리가 볼 수 없고 만질 수 없는 뇌를 운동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단어를 사용해서 언어를 사용해서 훈련을 하는 학교는 푸른솔 노인대학밖에 없다는 것을 명심하시고 매일매일 열심히 연습하시면 치매도 예방이 되고 머리가 똑똑해진다는 걸 기억하셔서 열심히 하시기를 바랍니다. 자, 가가 가짜로 시작되는 말, 어떤 말들이 있을까요? 네, 맞습니다, 어르신. 여러 가지 단어가 있는데 제가 준비한 단어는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어르신? 이렇게 소리를 내서 말을 하는 건 정말 중요한 어, 활동입니다. 그래서 뇌에 자극이 되고 그리고 굳어, 구, 아, 굳어있던 입도 이렇게 열리면서 얼굴에 자극이 되면서 주름이 펴지고 아주 예뻐진답니다, 어르신들. 자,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가위, 가지, 가방.
가위, 가지, 가방.
어, 그런데 글자가 빨간색이 있어요. 왜 있을까요? 딩동댕 맞습니다. 가짜에는 박수를 치면서 이렇게 박수를 치면 온몸에 혈액이 순환이 되는 그런 좋은 효과가 있습니다, 어르신. 그래서 가짜에는 박수를 치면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제가 한번 먼저 해보겠습니다. 가위. 위자에는 박수를 쳤나요? 안 쳤나요?
안 쳤어요.
안 쳤습니다. 기분이 좋아서 가위 이렇게 하시면 공부 효과가 없어요, 어르신. 없습니다. 그래서 가짜에만 박수를 한번 다시 쳐보겠습니다. 가위, 가지, 가방. 너무 쉽죠, 어르신? 자, 다음 장에도 단어가 준비가 되어 있는데요. 어, 자, 어르신 잘 보세요. 자, 이 글자에는 어디에 가짜가 들어가 있나요? 딩동댕 맞습니다. 가운데, 중간에 가짜가 들어가 있죠. 자, 이번에는 어떤 글자를, 어떤 글자가 가운데에 가짜가 들어가 있는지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손가락, 숟가락, 싸가지. 이거 좀 마-, 못되게 말씀하셔야 돼요. 싸가지. 이렇게. 자, 그럼 스트레스도 풀리시죠? 자, 다시 한번 손가락, 숟가락, 싸가지. 자, 이것도 마찬가지로 같은 방법으로 가짜에만 박수를 한번 쳐보겠습니다. 같이 저랑 한번 해보실게요. 박수 준비, 야! 자, 같이 해보겠습니다. 손가락. 자, 기분 좋다고 손가락 이러시면 안 됩니다. 다시 한번 손가락, 숟가락, 싸가지. 네, 이렇게 가운데 박수를 치시면 되는데 한 번만 더 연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중간에 있는 거 박수치기 어려우시거든요. 자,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손가락, 숟가락, 싸가지. 자, 어, 이렇게, 자꾸 이렇게 되시죠? 그렇지만 오늘 첫날이니까 계속해서 가, 나, 다, 라 이 글자를 이용해서 한 번씩 매주 만나게 될 텐데 매주마다 연습하시면 좋아지실 거예요. 자, 그 다음에는 다 예상하셨겠지만 마지막에는 어디에 가짜가 있나요? 네, 낱말의 끝에 가짜가 있죠. 자, 어떤 글자들이 있을까요? 한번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장가. 어, 남편분들이, 원수 같은 남편분들이 다 장가를 가셔가지고 이렇게 결혼을 하셨죠. 자, 그 다음에 화가. 아, 내 꿈이 화가였어. 그 다음에 휴가. 아, 가족들하고 휴가 가면 너무 즐거우시죠? 자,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장가, 화가, 휴가. 어르신들 꼭 따라 말씀하셔야 돼요. 저도 계속 말을 하니까 예뻐졌죠? 자, 저처럼 계속 말씀을 하셔야 됩니다. 자, 이번에는 가짜에만 박수를 한번 쳐볼게요. 같이 박수 준비, 야! 같이 한번 낱말을 읽으면서 천천히 해보겠습니다. 장가, 화가, 휴가. 아, 한 번만 더 해보겠습니다. 자, 말씀하신 다음에 가친 다음에 손을 벌리시면 박수치기가 쉬우세요. 천천히 해볼게요. 시작. 장가. 자, 손을 벌리시고 그 다음에 화가. 자, 손을 벌리시고 그 다음에 휴가. 자, 오늘은 첫날이기 때문에 이렇게 간단하게 해보, 해보고 다음 주에는 나로 시작되는, 자, 되나요? 자, 하여튼 나로 시작되는 단어, 중간에 나가 들어가는 거, 끝에 나가 들어가는 글자가 있을런지 모르겠는데 어, 한번 고민을 해서 제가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어르신들 숙제가 있습니다. 다음 주에는 나자로 시작하는 단어들이 뭐가 있을까? 끝나는 단어들이 뭐가 있을까? 바나나처럼 중간에 들어가는 단어가 뭐가 있을까 한번 고민해 보시고, 아, 내가 찾은 단어랑 똑같다, 이렇게 재미, 재밌게 수업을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은 간단하지만 뇌를 깨우고 또 기억력도 향상시키는 단어 공부 끝내도록 하겠습니다.